안녕하십니까. 리얼방송 리얼TV 원테이크로 쭉 진행하는 중고차 국민채널 국민모터스 양대표입니다. 오늘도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야심차게 준비한 차량이고요. 가장 인기 있는 흰색의 그 루프는 블랙 유광이 들어가 있으며, 휠은 이제 그 하이퍼 그 블랙 크롬, 그 색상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는 아우디에서 나온 뉴 A6 35 TDI 콰트로 프리미엄 C7 그 모델이고요. 연식은 2016년 7월 달에 최초로 등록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가격 대비 성능 대비 최대 만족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단 독일차들 같은 경우 10만 킬로미터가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막 달리기 시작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는 다소 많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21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차량 모든 경정비 다 완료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그 작동 불량이라든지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차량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요 차는 제가 지금 그냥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정말 요 그 엔진 상태라든지 그 지금 엔진 소음이나 미션의 뭐 이렇게 충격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차량 그 하체까지도 굉장히 짱짱하고요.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오셔가지고 직접 시운전을 하셨으면 좋겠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가격은 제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지금 성능에서 보시다시피 작동 불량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제가 진짜 전국 최저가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국 최저가 도전, 유튜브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1680만원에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12월달 행사 기간 중이기 때문에요. 오셔서 구입하시면 엔진오일 무상 교환, 블랙박스 2채널 장착 가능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스타벅스 커피 케이크 쿠폰 무료로 제가 증정 이벤트를 지금 진행 중이니까 많은 관심과 그 애용 많이 부탁드리고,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마음에 드신다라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먼 길에서, 먼 곳에서 이제 그 먼 길 오시기가 좀 불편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 상단에 보시면 제 연락처로 문의나 상담을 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전국 출장 서비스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연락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 트렁크 공간을 지금 보셨다시피 차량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주행 거리는 잊어버리셔도 돼요. 이 차는 주행 거리는 잊고 그냥 타셔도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휠 색깔 보이시죠? 굉장히 멋스러운 고급스러운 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흰색에 블랙, 예, 굉장히 조화로운 색상이죠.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은색 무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은색 무광, 그 RS 스타일이죠. 예, 그 사이드 미러는 은색 무광이 들어가 있는 그런 그 스타일이고, 앞에 라이트라든지 이런 데 보시면은 거의 그 백내장 걸린 것처럼 안개가 막 이렇게 껴있거나 뿌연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신차 그대로의 그 느낌을 그대로 살리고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유리 열선 들어갑니다. 그리고 네, 그 트렁크 스위치가 문에 달려 있고요. 문 안쪽에도 보시면 LED 전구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예, 실내 그 운전석 가죽 상태 보시면은 쿠션은 다 살아 있고요. 약간의 그 세월의 흔적, 예, 주름은 좀 잡혀 있습니다. 까지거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예, 주행 거리 보시다시피 21만 정도 약 주행을 했습니다. 모든 데 그 버튼 같은 경우나 이런 거 이제 핸들 그 플라스틱류 이런 데 쪽에 세월의 흔적에 저희 그 스티어링, 열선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죠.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다 보면 플라스틱이나 이런 데가 이제 벗겨짐이나 까짐이 있기 마련인데 이 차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예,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작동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그 에어컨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운전석, 동승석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키도 보조키까지 두 개 다 구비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예, DIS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간단한 그 콘솔 박스 안에 간단한 수납 공간이 있고, USB 충전 잭이라든지 USB 단자, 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에 오토 홀딩 시스템, 그 다음 스타트 버튼, 그 다음 ECM 룸밀러, 그 다음 블랙박스도 달려 있는데 약간 오래돼 있기 때문에 이번 12월 달에 구매하시는 고객님한테만 제가 블랙박스, 예, 신형으로 갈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 작동 상태 정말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썬루프 있는데도 보시게 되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다라는 점, 정말 컨디션 최상의 컨디션입니다. 제가 그 국민모터스 저희 채널 그 이름을 걸고 제가 장담을 드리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게 그 아우디는 중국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올림픽 마크가 걔네 그 중국 나라에서는 뭐 그 부의 상징이나 뭐 이런 그 돈이 들어온다는 그런, 예, 설이 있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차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독일 3사 중에 뭐 3위라고 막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시겠지만 3위나 2위나 1위나 그런 스타일은 없습니다. 그런 순위는 없고 그 각 브랜드마다 각 네임밸류마다 약간의 스타일들이 다르기 때문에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퍼포먼스 드라이빙 시스템이라서 굉장히 인기가 좋은 차량이죠. 콰트로가 특히 아우디는 콰트로를 타셔야지 그냥 2륜 타시면은 안 타시는 게 맞아요. 자, 그리고 뒤쪽에 그 시트의 armrest, 예, armrest 안에 달려 있는 거 보시게 되면 armrest에도 간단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뒷좌석에. 그리고 밑에 쪽에를 누르시게 되면 그 컵홀더가 나옵니다. 예, 저렇게 컵홀더가 나오죠. 그리고 그 뒷좌석에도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라든지 공기 순환 장치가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굉장히 쾌적한, 예, 실내 공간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그 제가 지금 계속 이렇게 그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 차에 대한 옵션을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자면 헤드램프는 LED가 그 체결이 되어 있고요. 선루프랑 그 열선 스티어링, 열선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 대로등은 LED, 예, 대로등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 power door lock이, 예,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주차 감지 센서는 전방 후방 다 주차 감지 센서가 작동이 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운전하시기에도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 잘 관리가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센서 TPMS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의 레인 센서, 예, 그 비 오게 되면은 자동으로 와이퍼가 움직입니다. 그리고 앞좌석 AV 시스템 블루투스도 연결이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운전석, 동승석, 통풍 시트 다, 예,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는 뒷좌석까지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A6 같은 경우에는 뭐 패밀리카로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국산차 웬만한 승용차를 타실 바에는 저 같으면은 아우디 A6 추천을 해드리는 바입니다. 네. 그렇게 보셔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풍부한 옵션 사항, 예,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뭐 그 까지거나 이런 부분 절대 없습니다. 차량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차 정말 좋고요. 믿고 구매하셔도, 예, 충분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제 글로브 박스 안에 저 불빛 켜져 있는 게 하이패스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글로브 박스 안에도 뭔가 이렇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 예, 알고 계셔 주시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죠. 그 흰색, white and black, 예, 굉장히 멋스러운 조화에다 이제 크롬, 그 이제 그 하이퍼 실버, 예, 이제 뭐라 그래야 되냐면 G색입니다. G색, 검은색이 아니에요. G색 색상의, 예, 그 지금 도장이, 예, 되어 있습니다. 휠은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씩 남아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거 오일도 교환을 제가 무상으로 12월 달에 구매하시면 무상으로 해드리기 때문에 오일도 교환하고 타실 필요가 없는 차, 예, 그냥 순수 구매하셔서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요 차 가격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2016년 7월 달에 나온 뉴 A6 35 TDI 콰트로 프리미엄 C7, 예, 등급의 차량, 구독자 시청자 분들에 한해서 1680만원, 1680만원 전국 최저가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시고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국민모터스의 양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